일반적인 노멀한 느낌이 좀 강해, 계기판이.
그럼 QX처럼 300.
이 정도 앵글. 아, 좋아요. 괜찮지? 자, 출발하자. i30 N라인 하고 이거랑 비교 많이들 하더라고.
아, N라인하고는 비교할 수는 있는데 이게 어떻게 보면 좀
일단 스포츠 모드로 한번 가보세요.
배기 소리도 있어요, 이거.
수동 모드에서 훨씬 좋으네. 좀 민첩성이 있는데?
미션이 이게 i30하고 조금 다른 느낌이에요, 이게.
이게 7단 DCT 미션 들어가 있다고 하더라고. 1.6 터보 엔진에.
네. 다 같은 미션인데 조율이 다 서로 다르게 된 것 같더라고요.
그렇지, 그렇지. 야, 핸들 완전 간지다 이거. 너 골프 탔잖아. 우리 골프도 더 좋은 것 같아.
그건 아니에요. 솔직히 그건 아니에요.
그래? 우리 아닌 거 아니라고 확실히 얘기하지, 그지? 어?
네, 아니에요, 그건.
좀 뭐 한 50% 따라갔냐?
50%는 좀 넘죠.
한 60%?
65?
와우. 밤에 여기서 불 들어온 거 아니야?
아, 봤어요.
그런 건 좀 진짜 아기자기한 디테일이 살아있어.
그러니까 이런 게 별거 아닌 게 이런 거 하나하나가 감성인데 이런 걸 이제 좀 잘 적응해야죠. 이, 아, 여기도 불 들어와요.
여기도 불 들어와?
여기도 불 들어오고 그 모드에 따라서 색도 변해요. 아, 신박하더라고요.
근데 요 차급에 딱 요런 사이즈가 맞긴 하지만 조금 더 넓었으면 좋겠다, 이렇게.
예, 요즘 시대가 아무래도 전반적으로 다 큰 시대라
좀 이렇게 너무 뭉툭한 사각형보다는 조금 이렇게,
10인치 정도 넣어줘야 되지 않나 요즘 그런 생각이 있죠, 저도.
그 정도면은 실내에 딱 올랐을 때 그런 풍기는 이미지 자체도 되게 고급스러워지고,
그렇죠.
그리고 이 차가 GT잖아.
예.
일단은 여기 계기판이 좀 너무 밋밋해. 그러니까 약간 그런 거 있지. 투실린더 타입으로 해가지고 예전에 그런 제네시스 쿠페에서 받았던 그런 인상 있지.
음, 그렇죠.
그런 인상으로 좀 심어줬으면은 더 이 차가 스포츠성을 좀 더 배가 되지 않았나 그렇게 생각이 드네.
아무래도 그 차 등급을 맞추려고 하다 보니까 계기판 같은 데서는 좀 절감을 많이 한 것 같아요. 이 차가 풀옵션을 해도 한 2600, 500? 이거밖에 안 하니까요.
그렇지, 그렇지.
이 차를 탐으로써 그 우리가 이제 CD를 접해보지 못했잖아.
그렇죠, 그렇죠.
근데 그런 감성을 좀 간접적으로나마 접할 수 있지 않나.
시드가 정말 전 옛날부터 그 처음에 외국에 봤을 때 특히 프로시드 같은 경우는 엄청나게 나오지 않을까 하면서 막 기대를 했던 차 중 하나인데.
예. 그러니까 해치백 좀 좋아하는 친구들 같은 경우에는 CD를 상당히 머릿속에 염두에 두고 좀 갈망하고 그런 게 있었잖아.
그렇죠. 특히나 프로시드 같은 경우는 지금도 디자인이 엄청나요.
음.
진짜 봐도. 네, 어떻게 보면은 이제 K3도 그러고 요즘 그 시드 계열 디자인을 많이 따라가는 것 같아서 솔직히 기대는 이제 점점 많은 게 더 나오겠죠.
음.
기대는 많이 돼요.
야, 근데 지금 이게 풀옵션이라서 그렇긴 하지만 이 차가 거의 뭐 급으로 따지면 준중형 아니야. 근데 여기에 막 D컷 핸들 있고 paddle shift 있고
풀옵션이 2550이네.
차선 이탈에 지금 후측방까지 다 들어가 있고, 와, 진짜 우리나라가 진짜 가성비는 짱이야.
어, 그렇죠. 이거 수입차에서는 뭐 솔직히 4천만 원, 5천만, 5천 원 돼야지 이 정도 나오죠? 옵션이.
그렇지. 그리고 여기 진짜 편하다. 내가 저번에 이거 이제 GT 버전 말고 그냥 일반 K3를 리뷰한 적이 있는데 여기에 지금 2단으로 돼 있잖아.
네,
근데 보통은 여기에 이제 무선 충전이 있으면 충전하면서 다른 걸 올려놓지를 못하거든.
그렇죠.
근데 이제 2단으로 돼 있다 보니까 요거는 좀 괜찮은 것 같아. 그러니까 여기에 충전이 딱 되면서 밑에다가도 뭐 물건을 놓을 수 있잖아.
이런 충전 되나?
그러니까 이거는 참 잘하는 것 같아.
LED네.
LED야. 여기 가운데 룸램프도 그렇고 여기도 그렇고 LED야.
게임이 많이 썼다 진짜.
원래 현대차들 보면은 이 paddle shift에서 downshift를 하면은 잘 안 먹거든? RPM이 막.
그렇죠.
근데 이거는 다 제때제때 즉각적으로 반응이 딱 되네.
이게 개선이 많이 계속 되겠죠. 아무래도 그 i30N도 솔직히 반응 되게 빠릿하고 좋았거든요, 저는.
i30N?
예, 솔직히 처음에 매핑된 차인가 하는 느낌이 들 정도로 되게 반응도 좋고 그랬는데,
뭐 나는 저번에 이제 4도 때 이거를 먼저 접했거든? 이 차가 솔직히 뭐 해치백이 세단하고 틀린 점은 안에는 거의 비슷해 지금.
예,
그냥 똑같다고 보면 돼.
음,
근데 이제 이런 깨알 같은 저런 GT 저거 로고라든지 D컷 핸들 이런 것만 약간씩 틀리거든? 근데 이 송풍구 있지?
예.
송풍구는 뭐 진짜 완전 벤츠야 이거는. 어? 벤츠 약간 AMG 저런. 근데 양쪽에 딱 있으니까 포인트가 되기도 하고.
그게 안정감도 주는 것 같아, 디자인. 실내 디자인에 있어서 안정감은 있어요, 확실히.
그렇지, 그렇지.
이게 더 오히려 넓어 보이는 효과도 있는 것 같고, 차가.
근데 엔진룸을 잠시 살펴보겠습니다. 1.6 터보, 그지?
그렇죠. 1.6 GDI
연마력인 거는 뭐 자막으로 넣으면 되고.
204마력.
203마력.
일반 K3하고는 엔진이 아예 다르죠. 기존에 있던 터보 GDI 엔진이고 좀 개량은 했지만 물론 그 신형 K3는 그 스마트 프레임 엔진이죠.
그렇지. 준중형은 항상 느끼는 거지만 카마 자체가 많이 없잖아. 그래서 정비하기는 되게 편하게 용이하게 돼 있지.
그렇죠. 아무래도 정비할 일이 많죠. <laughs>
그리고 거의 잔고장도 많이 없어서 고칠 일도 없고 K3하고 뭐 아반떼 같은 경우에는
근데 잔고장은 많이 없지만 일단 판매량이 워낙 많은 차니까 정비성을 안 볼 수는 없죠.
워낙 잘 만들었어. 그렇지. 이건 뭐냐? 접지냐?
접지 같더라고요. 너무 좋아요. 요즘 신차들 보면 다 이렇게 꼼꼼하게 작업해서 나오더라고요.
그러니까 이런 것도 예전에는 다 애프터마켓에서 우리가 별도로 했어야 되는데
그렇죠.
잘 돼 있는 부분 중에 하나네. 근데 이런 거는 진짜 너무 아쉬워. 어? 가스 두 개만 좀 달아주지. 일단 전면부는 야, 요런 거 많이 입체적으로 변했지 않았냐? 어?
그릴.
이 GT라는 거 강조하는 거야, 이런 거.
그리고 그릴도 좀 다르고,
그리고 예전에 이제 그 K3 있잖아.
네.
집사람이 K3 타고 있거든?
이거, 이 신형.
이 전 모델 1세대 K3.
아, 예.
그거 같은 경우에는 되게 밋밋해.
그쵸.
입체적이지가 않아. 근데 옆에서 보면은 얼마나 이 차가 입체적으로 만들었는지를. 근데 라이트는 이쁘다.
아, 근데 저 그 라이트도 이쁘고 그릴도 이게 평소 같으면은 이게 국산차들은 라인을 다 이렇게 붙여서 그리는데 얘네는 이렇게 끄는 거 이런 거 하나가 진짜 많이 우리나라 디자인도 많이 좋아졌다 이런 느낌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게 딱 여기만 이렇게 해가지고 포인트가 살잖아요.
그런 것도 그렇고 단차도 상당히 좋아졌어.
아, 그럼요.
핏이 딱 이렇게 명확하게 딱 일치해서 떨어져.
네, 사실 그 조립 품질이라는 게 우리나라가 되게 상당히 좋은 수준이라는 거는 차를 많이 만나봐야지만 알 수 있는 부분이잖아요.
그렇지. 그래서 요번에 나온 생각때보다도 나는 내가 K3 GT에 좀 더 관심을 갖는 이유는 뭐냐면은 디자인적으로 상당히 우월해.
그렇죠. 이거 진짜 멀리서 따라오면은 그 포르쉐 <laughs> 느낌 있다니까요.
아, 이것 때문에 그럴 수도 있겠다.
네.
네 발.
데이라이트 때문에 진짜 이거 포르쉐인가 한 1초 포르쉐 진짜 1초 포르쉐.
네 발, 네 발. 아, 1초 포르쉐. <laughs> 별명이 1초 포르쉐.
네. 저는 이렇게 멀리서 보면 1초 포르쉐예요 진짜.
와우. 그리고 이제 측면에서 보면은 상당히 이게 좀 공격적으로 보여.
네.
여기가 요 라인이 엄청 좀 화살촉처럼.
이게 대렌을 안 타고 있다면 저는 이거 살 것 같아요.
일단은 나는 여기서 영상에서 한번 볼래? 영상에서 보면은 딱 요 각도가 딱 좋은 것 같아.
그쵸.
그지? 요 각도.
괜찮네.
요 각도. 여러분, 요 각도가 가장 이쁜 그런 각도예요.
한 장. <laughs>
옆에 계신 분도 공감한대요.
뭔가.
공감 안 하면 뒤진다.
안개등 켜봐. 그렇게 밑에 딱 저기 밋밋한 불이 딱 들어와 버리면 위에는 되게 선명, 밑에는 흐리멍텅, 약간 이런 느낌?
안개등이 이게 좀 의심도 가요. 오히려 이게 좀 어둡지 않나. 안개등이 역할을 잘하고 있는 것인가. <laughs>
그래서 전반적으로 봤을 때 위에는 상당히 입체적으로 날렵하고 다 좋은데 밑에 저 전등 때문에도 포그램프 두 발 때문에 지금 어떤 밤에 봤을 때 혹은 아침에 봤을 때 좀 드라이빙 할 때 좀 색감을 저해하는 요인이 아닌가.
그렇죠. 어떻게 보면 이런 거 하나하나가 이렇게 불법 튜닝을 조장하는 요소예요, 이게.
예, 맞습니다.
<laughs>
<laughs> Turn signal이 저쪽 사이드 미러에도 있고 이쪽에도 있는데 일단 이뻐.
다만해.
이뻐, 이뻐. 이게 사이드 미러가 확실히 검정색으로 해놓으니까 스포티한 면이 살아있고, 그리고 요렇게 문양을 뭐 넣는다든지 그런 거보다 요렇게 한 줄? 요게 딱 좋아. 심플하고.
깔끔하고.
이제 깔끔하고 좀 단정한 인상을 줄 수 있다.
18인치고 2254018. 그러니까 골프랑 같은 사이즈죠. 골프 GTI 순정일이랑 같은 사이즈인데.
일단은 지금 겨울이어서 지금 순정 타이어가 미쉐린 PS4 고성능 타이어가 장착이 되어 있는데, 현재는 지금 스노우 타이어가 장착이 되어 있다는 점.
4. 네, 앞에만 수동 타이어가 장착되어 있어요.
그리고 이제 휠의 어떤 디자인이라든지, 그리고 이제 아까 얘기했던 그 고성능 미쉐린 타이어를 장착한 것만 보더라도 이 차는 달리기를 위한 차다.
그쵸. 확실히 GT라는 말이 어울릴 정도로 이제 점유 기아에서 들어가는 아반떼 스포츠 같은 달리기용 차죠, 진짜. 그래서 보면은 물론 포인트는 좀 안 되는데 브레이크도 생각보다 커요, 꽤나.
근데 저기 휠 안쪽으로 캘리퍼는 뭔가 좀 브렘보 내지는 이런 튜닝이 필요할 것 같아.
그쵸. 아, 하다못해 저 좀 도색이라도 좀 해줬으면 좋았는데, 저.
그러니까. 근데 그걸 대신해서 요 휠 캡이 있는 것 같아.
그쵸. 거기에 이제 시선이 거기에 쏠리라고.
안에 캘리퍼 쪽으로 쏠리지 말고 저 휠 캡에서 머물러라, 시선이.
그렇죠, 그렇죠.
약간 그런 느낌으로 된 거야.
브레이크가 있네요. 여기 보면은 T1 패키지라 그래서 이렇게
그지.
스프링, 쇼바, stabilizer,
그러니까 매니아들은 저런 거를 이제 장착해주면 좀 더 K3를 재미있는 fun driving이 가능하다.
흡기 시스템까지 있어요. 이게. 어마어마하네.
벨로스터 N에는 저런 거 없지.
없어요, 없어요.
QX 패키지는 저런 거 없잖아.
전혀 없어요. 휠밖에 없었어요.
휠밖에 없었지.
사실 장착할 게 없죠. 다 달려있으니까 얘는. <laughs>
내가 봤을 때는 저기 패키지 중에서 아까 그 디스크 패키지는 할 필요성이 있을 것 같아.
아, 그렇죠. 달리는 차에는 브레이크 같은 데는 아끼면 안 돼요, 솔직히.
맞아.
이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가격이 그렇게 안 비쌀 거예요. 아마 그 현대가 가성비 단가를 잘 맞춰서.
C pillar 라인 딱 보면은 이 차가 유럽에서 건너온 왜건이 아닌가.
왜건, 그쵸. 근데 왜건이라기엔 또 좀 짧고.
왜건이라기보다는 좀 뒤에가 이제 베이스가 짧고,
그래서 저는 솔직히 이거는 차의 옆모습도 물론 예쁘지만 일단은 느낌은 해치백이라고 <laughs> 하기에는 사실 좀 무리가 있지 않나.
해치백은 이것보다 골프처럼 좀 심하게 깎아내리는 절벽이 있어야 돼.
네. 그쵸. 수직으로 떨어져야지 해치백이라고 할 수 있고, 솔직히 이거는 그 뭐 BMW X 0.5 뭐 이렇게 해도 믿을 것 같은 옆에 좀 쿠페, SUV 쿠페형이죠, 진짜.
나는 진짜 이 차 딱 봤을 때 그냥 뭐 그란투리스모 어차피 뭐 GT라고 뒤에 로고가 붙긴 하지만 <laughs> 약간 그런 느낌이야?
그쵸, 그쵸. GT카. 아, 그 GT가 그 GT인가? <laughs>
<laughs> 해치백보다는 GT로 많이 불러라 이런 느낌의 GT를 붙여준 거야.
그렇죠. T.
전반적으로. 그리고 요 C필러가 잘 빠졌어요. 요 C필러. 요 C필러가 어떻게 마무리하느냐에 따라서 디자인을 되게 좌우하거든?
그쵸.
근데 C필러가 잘 마무리됐어. 이렇게 딱 떨어지는 느낌? 잘 떨어지는 느낌으로 마무리됐어. 이렇게. 근데 너무 절벽도 아니고 그렇다고 너무 좀 완만한 것도 아니고 적절한 경사야.
뒤쪽 라인을 이렇게 잘 같이 이어지게 그리면서 떨어지는 거니까.
저 라인이 진짜 저 라인을 디자이너들이 깎을 때 상당히 신경을 쓴 흔적이 보여, 이렇게. 그리고 측면에서 보면은 포인트 요소가 되게 도드라져. 이쪽 앞면 쪽에는 지금 이제 라이트 때문에 그런 부분이 더 도드라지고, 그러니까 라이트랑 저 옆에 측면에 turn signal 그 부분 때문에 좀 더 이제 포인트가 되고, 그리고 이제 휠 쪽으로 오면은 휠 캡 이 포인트 요소가 되고,
음. 이게 진짜 포인트여서 휠 캡, 저 사이드 스커트 밑에 검은색 포인트, 이런 거 옆모습에 저 살짝 보이는 뒷 범퍼의 저 부분, 진짜 하나하나가 다 잘 살린 디자인들 요소인데, 특히 이 색이 아니라 만약 흰색이나 이런 거면 저 포인트가 어마어마하게 잘 살지 않을까. 이 페인트색도 물론 예쁘지만 다른 색이 더 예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창문을 감싸주는 저 크롬 라인이 원래는 원가 절감을 위해서 위쪽에는 없거나 아니면 생략을 하는 경우도 많은데, 지금 요 차 같은 경우에는 다 둘러줬다는 점.
네. 베렌같이 없거나 아예. 아, 이거 베렌은 그 뭐 아예 없는데. <laughs> 그릴 색깔 있죠.
<laughs>
그런 걸로 요즘 하는 게 좋은 것 같아요.
아, 그릴 색깔?
이런 거 좀 블랙 크롬이라 그러나?
아, 그치, 그치. 그런 걸로 해서 도어 캐치에 좀 포인트를 주면은 더 좋았지 않나.
이 요즘 저게 이쁘더라고요.
그러면 이런 사이드 미러의 이런 블랙감이랑 잘 매칭이 될 수도 있는 그런 디자인 좀 요소를 요 크롬을 걷어내고 그런 데 요소를 좀 더 집중하면 좋았을 테다.
그렇죠.
그렇게 생각이 돼. 후면은
포르테 쿠페 느낌이 좀 살아있어.
포르테 쿱, 그렇지.
라이트가.
포르테 쿱 약간 그런 느낌인데, 일단은 이 선명한 두 줄은 이 차 디테일을 진짜 완성시켜주는, 완성도를 높여주는 그런 요소의 하나야.
테일 램프에 힘을 되게 많이 실어준 건 맞아요. 디자인하며 그 라이트 들어오는 것까지 되게 힘을 많이 준 건 맞는데 한번 밟아볼까요?
점등. 자, 점등을 해보겠습니다. 어우. 일단 영상으로 잘 표현되진 않는데 시인성은 상당히 좋아.
밟죠.
일단은 저희 가운데 보조 램프랑 테일 램프랑 켜졌을 때, 그냥 GT의 디테일을 잘 살렸다, 이렇게 볼 수 있어. 한번 열어주세요. 타이어가 들어있군요.
순정 타이어, 이거 저기 순정 타이어 앞에 건데 두 개가 그냥 이렇게 들어갔어요.
지금 미쉐린사의 순정 타이어가 들어있는 모습입니다.
파일럿 스포츠 4.
파일럿 스포츠 4. 야, 스포츠 모델에 특화된 그런 타이어죠.
파일럿 스포츠. 근데 이게 되게 넓어요, 확실히. 저기 해치백 베렌하고 베렌보다 큰 것 같은데.
자, K3 GT의 지금 뒷열인데 지금 1열이 상당히 뒤로 많이 밀려있어. 하지만 그런데도 불구하고 좀 넉넉하지 않냐?
네, 넉넉해요. 생각보다 이게, 제가 아방스 뒤에를 자주 탔는데 그 시트가 묘하게 편해요. 좀 더 각도가 기운 것 같기도 하고 뒤로.
그러니까 성인 4명이 그냥 딱 타서 그냥 도심 속 이렇게 왔다 갔다 하기는 맞고, 장거리 가기에는 조금 불편할 수도 있고 약간 그런 느낌?
그렇죠. 그냥 맘 편하게 그 뒷좌석이 그렇다고 없는 것도 아니고 되게 적당한 것 같아요. 그냥 딱 준중형이라고 하면은 불편함 없이 느낄 수 있는 정도?
그리고 지금 이쪽에 살펴보면은 이렇게 엠보싱을 넣음으로써, 엠보싱을 넣었잖아? 요거 때문에 좀 착좌감을 높이는 요소가 되지 않나.
그쵸. 그리고 이게 이런 거 진짜 2,500짜리도 <laughs> 네, 기본으로 깔아주고.
2단으로 조절이 가능하다. 이게 근데 1단으로도 있잖아? 눌렀을 때 많이 뜨겁다는 느낌이 좀 들어.
아, 맞아요.
근데 2단으로 조절함으로써 좀 그런 느낌이 덜하지. 한쪽에는 있고 한쪽에는 없네?
그러니까 이런 데서 원가를 절감을. <laughs>
내가 봤을 땐 이거 포켓 삭제하고 저기 가운데 에어 벤트 넣은 것 같아.
아, 그럴 수 있네. 가능성 있네. 괜찮네, 그래. 용서해줄 수 있는 정도예요, 이 정도는.
용서해줄 수 있는 정도예요.
네.
한쪽에만 넣었다는 게 좀 아이러니하긴 하지만.
네. 근데 좀 아쉬운 걸 찾았어요. 제가 지금 N도 타보고 i30 N라인도 타보고 그랬는데, N 같은 경우는 이 벨트가 뭐라 그러죠? 무슨 컬러?
색깔.
시그니처 컬러인 파란색, 그리고 i30 N라인 같은 경우 빨간색 벨트가 들어가 있는데,
베렌에는 약간 스머프 색깔 들어가 있지.
예, 이게 GT는 좀 이런 데서 신경을 덜 쓴 흔적이 있네. 이게 빨간색을 넣어줘도 예쁠 것 같고 그랬는데 옵션 없죠.
원래 이게 옵션에는 없나?
없겠죠.
그건 조금.
하다못해 1열이라도 넣어주면 좋았는데 1열조차 그냥 평범하게 까만색.
그치. 만약에 원가 절감을 할 거면 1열 정도 넣어주고 2열에는 그냥 삭제하는 방법도 있었는데,
그래서 사실 가격 차이에서 나는 거겠죠 뭐. 여기 보면은 뒷좌석은 독서등 이런 게 없어요.
그러니까 다른 거 튜닝할 거 없는데 그거는 튜닝할 아이템 중에 하나긴 하다.
그렇죠. 이런 뒷좌석 이런 룸 램프는 있는데 i30 N라인은 이렇게 독서등이 있었는데 얘는 그게 전혀 없네요.
1열을 살펴보겠습니다. 1열을 살펴보면은
진짜 이뻐요. 이제 D컷은 달리는 차의 기본이죠.
D컷은 달리는 차의 기본. 저런 3포크 타입의 디자인이라든지
크루즈 컨트롤 잘 보시면 저거 스마트 크루즈의 그 차간거리 조절하는
차간거리 버튼 딱 보면은 smart cruise control이 가능하다.
어느 정도 반자율 주행 기능이 들어가 있는 거죠, 이걸.
스팅어 막내격.
막내.
막내 스팅어.
잘못 말하면 대담한 스팅어.
<laughs> 좀 당겨볼까?
저건 좀 이따가 앞자리 가서 보여주죠.
중고? 보인다. 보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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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여.
예뻐요, 이게. 이게 진짜 그 모드 따라 색도 바뀌고.
지금 아까 내렸을 때 컴포트 모드나 이런 걸로 돼 있는 것 같아.
그쵸.
아, 에코 모드로 돼 있다.
에코 모드라서 초록색 지금.
에코 모드라서 지금 초록색으로 돼 있고,
저 옆에 패널에도 불 들어와 있잖아요, 지금.
스포츠 모드에는 아마 빨간색으로 되어 있을 것 같고, 이따가 이제 달려보면 알겠지만은 현재는 에코 모드이기 때문에 녹색으로 표현이 되고 있다는 점, 그 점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빨간색.
자, 이제 1열에 탑승해서 간략하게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GT.
저런 거 하나하나가 감성을. 나 GT야.
나 GT야, 이런 느낌?
나 GT야.
이런 느낌은, 아, 이거 뭐 에디션, 그런 느낌.
그렇죠, 그렇죠. 한정판 같은 느낌도 주고.
한정판 같은 느낌. 그리고 옆쪽으로 스티치.
저런 빨간 레드 스티치 같은 게 진짜. 이게 잘 보면 도어에도 빨간 레드 스티치가 들어가 있어요.
도어에도?
네. 가죽으로 돼가지고 여기 보면은 레드 스티치가 이렇게 들어가 있고.
그치, 그치. 그렇지, 그치. 전반적으로 상당히 준중형 같지 않은 그런 느낌. 고급스러움도 많이 묻어나고.
준중형임을 확인시켜주는 건 여기 썬루프.
썬루프 사이즈는 너무 아쉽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던 안전벨트 컬러 변경, 그거는 교체가 좀 시급하다.
그렇죠.
그리고 그거 말고 추가적으로 한 가지 더 해준다면은 roof skin.
루프 스킨 옵션 좋죠.
Roof skin을 유광으로 마무리해주면 상당히 좋을 것 같다.
그립감도 되게 좋아요.
어때?
진짜 그립감이 조금 크긴 하네. 이게 남자들 손도 이 정도면 여자들한테는 굉장히 크게 느껴질 것 같아요. 그런 게 아닌가. 여기도 GT 하나 박아줬으면 달라졌을까? 뭐 그런 생각은 해봐요.
좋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이게 <laughs>
이게 준중형 차의 아쉬운 점은 저런 사이드 브레이크가 전자식이 아니라는 게 상당히 아쉬워요.
아, 이거 파워 슬라이드 하라고. <laughs>
핸들 열선, 그리고 통풍 시트, 열선 시트를 각각 조절할 수 있는 드라이브 모드까지 이렇게 조절할 수 있는 버튼이 있다. 키는 듀퐁. 불 좀 켜봐. 불은 안 나오고 여러분. <laughs>
아, 불 나와요, 불 나와요.
불 나와요?
불 나와요.
이런. 아, 옆에 나오네.
야, 불 나와요. <laughs>
자, 허니비 오늘 우리 같이 시간 짬 내가지고 미니를 쏙 빼고 올뉴 K3 GT를 시승했어요. 전반적으로 벨로스터 N을 현재 타고 있는데, 물론 그 차가 당연히 좋다고는 하겠지만은 그거를 배제하더라도 어땠나요?
N이 준다는 그 장점이 출력이나 이런 데 좀 많잖아요. 그런 재미적인 요소를 살짝만 걷어내고 보면은 정말 고민 많이 해야 될 것 같아요. 이 차랑 만약에 고민해서 둘 중 하나만 사라 그런다면 진짜 고민 많이 해야 될 것 같은 차이고, 이게 디테일함이나 뭐 이런저런 신경 쓴 요소가 되게 많다 보니까 N 못지 않아요, 솔직히 차가. 근데 조금만 더 완성도가 높았으면 하는 아쉬움은, 출력이 1.6 엔진인데도 되게 부족하지가 않고 그냥 재밌게 타는 데는 큰 차이가 없을 것 같아요, 저는.
완성도를 좀 높여야 된다, 그 부분은 아쉬운 점이 있다는 건데 어떤 부분에 대해서 아쉬운 점이 있었나요?
아까 그 사실 뭐 옵션이 있다고는 들었지만 브레이크라던가, 예, 뭐 아니면은 이 썬루프, 저는 썬루프를 원래 이제 달리는 차는 보통 썬루프 안 나온다고 하는데 썬루프를 되게 좋아하거든요.
브레이크.
근데 기왕이면 파노라마라 이런 걸로 좀 넣어주지, 와이드 썬루프만 넣어줘도 괜찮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이 있고. 이거 보셨어요? 자율주행?
자율주행 좋아요. 여러분.
차선을 이렇게 쳐도
네네네.
지가 맞춰서 가잖아요.
자율주행으로 지금 가고 있습니다. 자율주행으로. 반자율주행이긴 한데 그래도 이게 어디야?
이거만 있어도 저도 되게 커요, 진짜.
이게 어디야? 자, 화면이 흔들려도 좀 양해해 주시고 배기 소리를 잠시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잘 영상으로 표현이 안 되지는 하지만 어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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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우.